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주말이라서 옷을 조금 편하게 입어봤습니다. 근데도 많이 좀 덥네요. <laughs> 요즘에 많이 후덥지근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 뒤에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첫째, 연식이 좋고요. 둘째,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벌써부터 설레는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네, 이 차량 EQ900이고요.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017년 5월에 등록한 2018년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개선품이 모두 다 들어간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가격 3천만원 초반대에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꼼꼼한 리뷰 같이 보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제 생각에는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되게 빨리 판매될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먼저 연락 주시고 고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한번 꼼꼼히 보시러 가시죠. 네, 차량 한번 보실 텐데요. EQ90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17년 5월에 등록한 2018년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개선품이 모두 들어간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엔진룸도 굉장히 깨끗하고 누유 한 방울 찾아볼 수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본넷 상황 보시면 네, 깨끗합니다. 네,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진짜 EQ900의 웅장함과 굉장히 고급스러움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Adaptive full LED 라이트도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밑에 보시면 64가에 2249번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위쪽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옆에서 보셔도 진짜 문콕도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차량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시려면 휠을 보셔도 딱 아실 거예요. 네, 휠 네 짝 다 굉장히 깨끗해서 복원하실 이유가 없는 차량으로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타이어는 앞에 쪽은 한 55, 60 정도 남아있고요. 뒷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뒷 타이어는 타시다가 조금 후에 교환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는 무방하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그 정도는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고 5.0의 H트랙, 비와 눈에 굉장히 강한 사륜으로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대형차에서는 빠져서는 안 될 전동 트렁크까지 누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속 안의 상황까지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5.0 우리나라 최고의 차량, 네, 크롬 몰딩으로 <laughs> 되어 있습니다. 네, 딱 보셔도 고급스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도 침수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이시 100% 환불해 드린다고 관인계약서에 작성을 해드리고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이 옆에 쪽에서 보셔도 광이 반질반질 잘 나있고 진짜 어떠한 문콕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차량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도 오시면 직접 시운전 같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탁송 거래를 받으셔도 정말 무방하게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들어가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이 차량도 고스트 도어, 네, 소프트 도어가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고급스럽습니다. <laughs> 첫째는 네, 이쪽 위에 라인까지 전부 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팔걸이 쪽도 꽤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디 하나 해지거나 까진 곳이 없이 이쪽에 생활 주름만 조금씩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22가지 요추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고, 그 밑에 쪽에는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그리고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이렇게 안전 편의 사항들로 인해 보험료 5% 할인까지 자동 적용이 되시니까 훨씬 더 좋은 차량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핸들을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paddle shift 달려 있습니다. 하고 핸들 한번 볼까요? 핸들 깨끗합니다. 네, 가죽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보조석에는 walk-in 달려 있고요. 보조석 한번 상태도 알아볼까요? 보조석은 운전석보다 훨씬 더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시트와 그 밑에 보라 색깔로 은은하면서도 선명하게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고요. 팔걸이는 더더욱 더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당연히 18년형으로 개선품이 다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DVD, CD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 차량 들어가서 자세히 따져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스마트 버튼 있고요. 앞에 쪽 보시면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인데요. 앞만 보고도 편안하게 안락하게 안전한 운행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이고요. 내비에 각종 정보를 받아들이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쪽 보시면 14만 1007km, 네, 14만 1000km를 탔어도 EQ900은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좋습니다. 네, 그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로 바꿔서, 네, <laughs> around view, 여긴 내비 이렇게 3분할돼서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요 around view 라인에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왼쪽도 비춰지고 오른쪽도 비춰지고 요런 세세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왼쪽에 조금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 요걸로 왼쪽 면을 비추고 오른쪽에 장애물이 있으면 오른쪽을 비추면 훨씬 더 주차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공조장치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있는데요. 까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기어봉, 주차 모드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하고 이 옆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과 AUX 단자, USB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제가 마지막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가격적인 면만 보셔도 무조건 구매를 하실 의욕이 충분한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이고야, 여기에 뭐가 있네요. 네, 이 차량 근데 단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차량 키가 하나입니다. 요즘은 조금 죄송합니다. 하지만 뭐 가격적으로 다 보상이 될 만큼의 마지막 단계의 가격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DIS 장착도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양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 버튼, 네, 뒷좌석 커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 위쪽에 보시면 블루링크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인데요. 블루링크 기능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차량의 시동을 켜고 끄고 할 수 있고요. 에어컨이나 히터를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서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뒤에 가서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천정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실제로 보셔야지만 느끼실 수 있는데 제가 대신해서 확인을 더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 문을 여시면 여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전동 커튼이 올라오고요. 네, 그리고 뭐 가죽 마감재나 이런 부분 전부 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장착도 있고요. 네, 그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이렇게 보이시고, 그리고 문 쪽에 렉시콘 스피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 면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뒤쪽은 더, 네, 앞쪽보다 상당히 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네. 조금 어두우시죠? 제가 후레쉬를 한번 켜고 보여드릴게요. 많이 깨끗하죠? 네. <laughs> 이쪽도. 네. 그리고 좀 더 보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뭐 촬영을 하던지 아니면 사진을 찍던지 아니면 화상 통화를 해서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뒤쪽에서 편안하고 안락하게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짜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더더욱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동 시트가 작동되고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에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고 뒤에 쪽에는 DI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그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이 있고요. 팔걸이 깨끗하고 속 안에도 한번 열어보시면 USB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이 차량도 뒤에서 양쪽 분들 다 핸드폰 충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5.0 VIP 시트는 3.8도 그렇고 3.3도 그렇지만 뒤에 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더더욱 더 편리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열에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굉장히 저렴하게 가지고 온 차량이지만 상태는 최고가의 상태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특 A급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으니까요. 그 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집 앞에서 차량을 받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EQ900 2017년 5월에 등록한 2018년형으로 나온 개선품이 다 들어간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5.0에 당연히 4륜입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 차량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300만원짜리를 추가한 차량으로서 특 A급의 외관과 특 A급의 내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상태는 더더욱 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휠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차주분이 관리를 얼마나 열심히 잘 하셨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직접 와서 보시거나 탁송 거래를 하셔도 매우 만족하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문이랑 문 바로 뒤에 쪽 살짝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두 군데를 교환했다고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속안의 지지대나 이런 부분은 전혀 이상이 없어서 더더욱더 믿고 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키로수는 14만 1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3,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 정말 좋고 저렴한 차량으로 최대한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차량 상태가 나쁘냐? 절대 아닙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고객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전해드리고 싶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을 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오셔서 빨리 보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하실 때 연락 먼저 주시고 <laughs> 생각을 해보시는 게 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두서없이 막 말한 것 같아서 조금 죄송스럽고요. 내일도 저녁 7시에 꼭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카톡 전화 주시면 정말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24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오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위에 고생 많으셨을 텐데 시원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좋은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저녁 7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